얼만큼 손해야. 무지막지하게 손해지. 만약에 한 칠십오 살 돼가지고 아유 노후자 아이고
진우군, 공포게임 일정은 없나? 움츠려들고 겁에 질린 모습 좀 보고 싶은데 말이야.
진우군? 일정은 없나? 일정은 없나? 일정은 없나? 진우군? 일정은 없나? 어이, 그 별풍선 백 개 진우군 없나? 어? 그딴 식으로 얘기하면 아무리 백 개라도 안 받아줘. 그거 알아? 방송이 무너질 순 없어. 그걸 알아야 돼. 어? 어. 아이고 그래도 어, 자 장난 드립인 건 아닌데요. 어, 자, 그래도 백십일 개라서 감사는 할게요. 글쎄요, 공포게임을 어, 그건 이제 어쩌다 한번 하는 거기도. 야, 그 백십일 개라고 어? 수수료 띄고 이것저것 띄면은 남지도 않아. 어? 일반 비제이 몰라 임마? 그 돈 오천 원밖에 안 나는 거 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띄면 그냥 뭐 그게 무슨 무슨 어디 감히 진우군 진우군 그러고 있어.
케인님보다 나이 많을 수도 있잖아요.
아이고 그래도 어, 백십일 개인데 어, 자 감사하나. 에, 공포게임은 다음에 언제 또 할지 모르겠어요. 어, 진짜 죽는다 넌 진짜. 어? 이게 어디 감히 그냥 무슨 어? 어, 무슨 백 개 그냥 어디 감히 방송, 방송을 어? 감히 그냥 위, 어? 일개 시청자 나부랭탱이가 말이야. 응? 응. 아이고 그래도 백십일 개인데, 응, 그지? 어, 꺼져. 응.
최진우 씨 코가 너무 큰데 처리 좀 해주세요 네 시쯤에.
음, 이거 먹어. 어.